요한복음 12장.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오늘은 베다니 가장 아름다운 교회, 교회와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가장 이상적인 교회와 가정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성경의 여러 곳에서 보여주고 있지만은 오늘 이 베다니라는 이 장소가 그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전에 제가 섬겼던 영락교회는 최초의 이름이 베다니 전도교회입니다. 아마도 한경직 목사님은 성경에서 가장 이상적인 아름다운 교회, 가정의 모습이 이 베다니와 같은 곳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베다니는 어떤 곳인가? 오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1절 보면 유월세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생생한 신앙 고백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가정의 심장과 같은 것은 신앙 고백입니다. 분명한 신앙 고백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고 가정을 가정되게 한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계속해서 보면 베다니는 어떤 곳인가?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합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일을 합니다. 교회는 어떤 곳인가? 주님을 위하여 예배하는 그 예배의 기쁨이 있는 곳이요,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 때문에 기쁨으로 봉사하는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이지요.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하여 예배드리는 기쁨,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기쁨, 그것이 진짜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지요. 이 세상의 내 행복과 자녀들의 형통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지요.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주신 사명을, 뜻을 이루고자 사는 그 가정의 모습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아닌가, 이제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베다니는 어떤 곳인가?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곳에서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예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닦고 있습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은 1년간 장정이 일한 그러한 값입니다. 수천만 원이 넘지요. 그곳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이렇게 이제 보여줍니다. 그 향유 냄새는 예수님을 사랑해서 헌신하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계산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요즘 많은 세상의 경영 방식을 가지고 교회를 보려고 하는데 그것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답이 나오지 않는 헌신이지요. 오직 예수님이 답인 겁니다. 교회는 그러한 헌신을 통해 세워져 왔고 또 가정도 그러한 헌신을 통해 세워져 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정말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인가? 그 교회가 믿음의 교회인가? 예수님의 사랑하는 그 헌신의 향기가 가득한 것인가? 아니면 인간적인 냄새가 가득한 것인가? 이제 이 부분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베다니는 어떤 곳인가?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 24장 50절 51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베다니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이요, 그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며 또 기뻐 찬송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곳이 교회요 또한 가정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작전중앙교회가 또 저와 여러분의 교회가 오늘 베다니와 같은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가정을 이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